2024년 고1 6월 모의고사 26번입니다. 우리 근과 계수와의 관계 배웠잖아요. 그치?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몇일까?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5지? 니까 3분의 5. 알파 베타는 3분의 K 까지 하고, 자, 얘를 볼게요. 이거에 만족시키는 실수 K를 구해라. 이걸 전개 먼저 해보자. 민트색 식을 전개하면, 자, 3알파 제곱 마이너스 3알파 플러스 마이너스 K 알파 더하기 K 더하기, 밑에다 쓸게요. 왜냐면 나중에 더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3베타 제곱 마이너스 3베타 마이너스 K베타 더하기 K, 이거 싹 다 더한 게 뭐래? 마이너스 10이래. 그치? 자, 왼쪽 정리하면 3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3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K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2K 하고 10 왼쪽으로 넘기면 플러스 10은 0. 이거지, 그지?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을 알아야겠네. 그죠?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 몇인지 알아야 되니까 우리 이 정도 구할 수 있잖아. 여기서 구해보자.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니까 3분의 5의 제곱 9분의 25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3분의 k. 엄마, 9분의 25 빼기 3분의 2k는 9분의 6k지. 니까 9분의 25 마이너스 6k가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 되겠네요. 이렇게. 자, 그럼 우리 이제 나온 거 대입해보자. 3 쓰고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자리에 요거를 대입하면 9분의 25 마이너스 6k 마이너스 3 알파 플러스 베타는 3분의 5 마이너스 k 알파 플러스 베타는 3분의 5 더하기 2k 플러스 10. 얘들아, 마구마구 3을 곱하고 싶지?
자, 계산하면 3 곱하면 25 빼기 6k. 여기다 3을 또 곱하면 마이너스 15. 3 곱하면 마이너스 5k. 6k 30. 몇 k인가요? 마이너스 5k. 25 빼기 15, 10 더하기 30, 40. 마이너스 5k는 마이너스 40이니까 k는 몇이야? 8. 뭐 구하는 거죠? K 값을 구하세요. 8 라고 하면 됩니다.